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믿는 자의 능력이 나오는 것은, 믿는 자들의 능력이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아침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에, 남자가 군대에 가게 되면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지요. 에, 같이 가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여러 가지 사연도 있고 또 각자의 환경에서 각자의 방법대로 살아왔지만은 훈련이 끝나게 되면 그들에게 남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동기애라고 하는 거죠. 같은 차수에 들어가서 같이 훈련을 받고 같이 고생하며 같이 눈물을 흘렸기 때문에 그 동기라고 하는 이름만으로도 남자들한테는 어떤 그 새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고통과 어려움마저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동기의 또 어떤 존재 때문이다, 이런 생각들을 가게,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상에는 그런 동기가 있다. 그렇다 치면 우리들은 어떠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의 동기다라는 거죠.
어, 세상 사람들도 동기애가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의 동기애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동기는 다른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예수 안에 있는 신앙 동기죠. 예수 안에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먼 이국에 있는 분들과도 신앙의 교제를 이룰 수가 있고, 생전 처음 본 사람도 신앙의 동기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동기애보다는 엄청난 큰 은혜가 있지요. 근데 우리가 이런 동기애가 단순한 성도의 삶을 통해서는 발휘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같은 의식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도전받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서로 노력하는 모습이 같이 느껴질 적에 동기의식을 갖게 되는 거죠. 이단하고 동기의식을 갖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죠. 이단에 빠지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신앙에 대한 온전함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런데 이걸 구분 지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에 대한 바른 태도, 바른 믿음의 자세를 가질 적에 올바른 성도로서의 동기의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 이 동기의식을 갖고 따라서 살 때 우리 안에 참 능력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한 분이시듯 우리도 하나가 될 때 바른 동기의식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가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어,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로 하나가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예수님 혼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성부, 성자와 성령의 삼위가 객체가 아닌 온전한 한 분 하나님으로서 시작이 되어졌고, 이 삼위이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의 결정체로 나와서 서로 알고 서로 은혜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한 분 안에 우리가 하나가 되어질 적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하나님 안에 하나는 하나님의 지으신 창조 질서입니다. 그러니까 유일신이 있으면 피조물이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군대에서 동기들이 마지막에는 이렇게 훈련이 끝나고 나면 호흡이 맞고 눈빛만 봐도 하나가 되고, 또 한 사람이 잘하면 다 칭찬받고 한 사람 못하면 다 어려움 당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라고 하는 것을 느꼈을 적에 거기서 뭐예요? 응집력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응집력은 어, 대단한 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 나오는 응집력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믿는 자로서의 능력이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지킬 만한 그 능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자의 능력은 우리들 개인의 능력으로 나오는 것이 여러분 뭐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을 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 영을 받기도 하고 또 상황 속에서 어려운 것도 이겨갈 수 있는 은혜의 협력에 대한 능력도 나오게 된다는 거죠. 가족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가족이 아버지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되고 응집력을 가질 적에 거기서 그 가정의 저력이 나오는 것이고 능력이 나오는 것처럼 교회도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목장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삼위 하나님이 하나가 되셔서 거기서 응집력을 가지고 믿는 자들의 능력이 나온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의 응집력, 하나님이 한 분이시듯 우리도 하나가 되는 그런 믿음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온전하심과 사랑하심이 하나가 돼야지만이 믿는 자들에게서 능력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런 말씀을 주셔요. 다른 말로 쉽게 하면 하나님 안에 거할 때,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할 때 온전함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성도에게 있어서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죠. 세상 사람들은 온전함이라는 것도 잘 모르지만 믿는 우리들도 온전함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온전함이 뭐냐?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이루어서 성숙해지고 바르게 서는 것을 이야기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이 온전케 될 수 있는 믿음의 이 싹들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된다면 예수 오래 믿어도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저는 온전함이 우리의 개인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깊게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주체, 어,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온전하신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을 때에 이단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거니와 인정을 해도 약간 다르게 하지만 또 믿는 자들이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경우에 대부분의 이유를 보면은 말씀 있고 예배인 이 참여하는 건 잘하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삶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할 적에, 그러니까 평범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면서 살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많이 성장할 수 있고 또 온전해질 수 있다. 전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사랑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어저께도 많은 그런 얘기를 했지만 사랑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과 사랑을 경험하는 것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하는 사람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밀려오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이 감정이 자기의 마음속에서 가슴에 방망이질하는 걸 느끼게 돼 있어요. 잘 몰라요? 사랑을 하게 되면 가슴이 쿵쾅쿵쾅 거리잖아요. 생각이 안 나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네? 쿵쾅쿵쾅 거리고 막 두근두근해지잖아요. 기대가 되고 보고 싶어지고. 그러니까 단어로 아는 사랑은 에, 뭐 그 정도 가지고 그러냐, 어, 거기에 목매달릴, 목매달을 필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랑은요, 뜨거울 때 목매달아야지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이신 사랑이신, 하나님이시고 사랑이신 하나님을 어, 경험하지 않고 가슴이 콩캉콩캉하고 주님에 대한 사랑을 간절하게 느끼지 않으면 소리만 요란한 사람밖에 되지 않는다. 믿는 자들의 능력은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온전함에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뜨거움에서 비로소 하나님과 뭐예요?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 능력이 거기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의 능력은 경험이 되지 않으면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그리고 뭐예요? 온전함과 사랑함이 경험되지 않으면 능력이 발휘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깊이 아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